우리들이 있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그녀가 말했다. 사랑이 왜 변할까? 영화 봄날은 간다를 보면 나오잖아. 유지태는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하고 말하지만 그걸 보는 관객은 다 알고 있어. 변한다는 걸. 원래 그런 게 사랑이야. 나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하고 나서 친구들의 표정을 살폈다. 다들 그렇지, 그렇지 않은 표정이었다. 난 아직 사랑을 시작해 본 적도 없지만 이론에선 전문가잖아. 사랑은 처음 몇 달이 지나면 서서히 퇴색해서 나중에는 다른 것으로 변질된대. 뭐 정이나 우정이나 혹은 무관심. 또 다른 친구는 이런 이론을 내놨다. 사랑이 변하는 건 인간이 진화 과정에서 얻은 선택이야. 자꾸 사랑이 변해야 다양한 유전자 조합을 얻을 수 있잖아? 진화에는 그게 유리하지 않을까? 하지만 사랑을 막 잃은 사람에게 사랑은 변하기 마련이며 진화의 관점에서는 좋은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건 정말 잔인한 일이다. 마치 방금 실직한 사람한테 위대한 인물은 누구나 이런 실패의 경험을 딛고 일어섰습니다. 당신에겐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으니까. 모든 것이 다 변하는데 사랑만 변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더 이상할지도 모른다. 강에 발을 담그면 처음 발을 스쳤던 강물은 이미 지나간 강물이 되니까. 하지만 우리가 사는 곳이 항상 현실의 어떤 곳은 아니다. 가끔 판타지를 살면서 이것이 현실이라고 착각하기도 한다. 판타지는 현실을 버티는 힘이 되고 그것 자체로 아름답기도 하니까.